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지뢰복 두 번째 시간 지뢰복 괴사와 효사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예. 지뢰복은 어떤 거라 그랬죠? 예, 일양이 산지박으로, 산지박 다음에서 이제 지뢰복으로 오는 거라 그랬죠. 그죠? 박은 깨지다, 허물어지다, 예, 무너지다. 그래서 모든 의미에서 이제 일양을 쫓아내는 거라고 했다면, 예, 일양이 이제 다시 회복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땅, 곤괘는 땅이잖아요. 땅 밑에 이제 우레가 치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우레가 치는 모습이기도 하고, 하나의 씨앗, 뇌는 이제 물상으로 보면 나무잖아요. 예, 풍목, 풍은 이제 목이고, 예, 나무, 임목이겠죠. 예. 우레가 들어오면서, 예, 하나의 씨앗이 생기면서 이제 앞으로 쭉 퍼져 나갈 거를, 양의 기운이 이제 올라올 거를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땅 밑에 우레가 오면서, 예, 전체적으로 모든 일들이 이제 다시 시작하거나 회복되는 거를 얘기를 해요. 예, 음으로 난 시간이 이제 양으로 다시 회복되는, 예, 그런 상황을 얘기를 한다. 그래서, 예, 복은 형통하고, 예, 출입무질, 새롭게 이제 나가고 들어옴에 있어서의 이제 질병이 없다. 그리고, 예, 복래, 벗이 온다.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허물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그래서 이제 반복 기도, 즉 이름, 일항이 도라고 얘기했어요. 도가 다시 반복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기반을 쌓는 거죠. 그 기자는 여기서 어떻게 보면 그걸 얘기를 해요. 그래서 다시 회복하면서, 예, 그 반복해서 회복하고, 예, 그래서 그 기반을 쌓고, 7일내복, 예, 이유유왕. 그래서 양을 항상 움직임, 발산을 하기 때문에 이제 회복해서 이제 나아간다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갈 바가 있으면 이롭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예, 지뢰복계는 전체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7일내복은, 예, 12억 개수로 얘기를 해서 매달, 예, 달의 움직임을 통해서 이제 양이 끝나면서 음으로 쭉 쌓였는데 다시 양이 회복되는 게 이제 7일 걸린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이렇게, 그죠?
마찬가지로, 예. 그 다음부터는 이렇게 양이 계속 올라오는 거죠. 이렇게 봤을 때는 벗이 온다라고도 볼 수 있고요. 그죠? 예, 국내 양이 계속 올라오는 시기니까요. 그리고 하늘의 기운은 좌월에 열리고 땅의 기운은 예, 축월에 올리고 사람의 기운은 1월에 열리고. 그래서 이제 저희는 저희라고 하겠는데, 예, 사람은 이제 1월 달을, 예, 인월을 1월 달을 이제 지금 했어요. 여기가 이제 명절 구정이죠. 구정. 이게 음력입니다. 예, 구정. 그래서 지금 오늘이 명절이거든요. 예. 명절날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기본적으로, 예, 지뢰복귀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효사로 보면 이 일양이 왔으니까 일양으로 이 음들이 이렇게 회복해서 오는 거예요. 그래서 2호는 휴복, 3호는 빈복, 4호는 독복, 5호는 예, 돈복, 그 다음에 상욕, 상욕은 미복. 너무 멀어서, 예? 이미 이제 갈 때까지 간 거죠. 극으로 갔잖아요. 그래서 돌아오지 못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회복하기가 힘들다, 혼미하다, 어지럽다 이런 거거든요. 어지러움 있자. 그래서 흉하다. 이렇게, 예, 되돌아오는 걸 얘기를 해요. 다른 한편으로 보면 이 항상 일양이 맨 밑으로 그 자리로 보면 우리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여기는 이제 백성의 자리고, 여기는 요 지방관의 자리고, 이건 지방군청, 예, 예. 지방관, 예, 지방각 그 군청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중앙도시, 중앙의 임금의 자리면, 예, 임금 밑에 이제 중앙도시의 자리고, 예, 수도 대통령의 자리고, 예, 수도권의 어떤 행정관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대통령 밑에 각국 장관들의 자리라고 볼 수도 있겠죠. 여기서는. 예. 그리고 그다음에 예, 다 은퇴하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봤을 때는 이제 이 양이 들어왔으면 모든 이제 백성들한테 다시 이제 돌아와서 모든 기반은 항상 백성 백성 <laughs> 정치라는 것도 그렇고, 예? 그렇죠? 예, 백성이 이제 모든 그 근본이 되게끔 돼서 이제 다스려라. 예, 그래야지 회복, 백성을 기반으로 하는 모든 일들이라든가 행정이라든가 정치라든가 이런 것들이 돼야지만, 예, 회복이 돼서 전체적으로 잘 돌아갈 수 있는 이런 걸 얘기를 할 수도 있어요. 그죠? 예, 효사를 보겠습니다. 초구는 불원복, 무지회, 원길. 불원, 멀리 돌아가지 않는다. 멀리 돌아가서도 회복해서 돌아온다는 거죠. 멀리 돌아가지 않아서, 예, 바로 이제 회복해서 돌아오니 후회함이 없다예요. 그죠? 후회함이 어떤 후회함이냐면 이거는 지자가 예, 보일 시자에 여기 성취시 밑에 이제 낮을 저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어떤 기반, 근본이 되는 이런 부분부터 뿌리부터 애초부터, 예, 그런 후회함이 없다라는 걸 얘기를 해요. 그죠? 바로 회복해서 돌아오니까 멀리 가지 않고 바로 회복해서 돌아오니, 예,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죠? 불원, 복 이렇게 크게 길하다. 복은, 예, 회복하다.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이효는 근데 초효를 얻은 사람은, 예, 바로 양기가 새롭게 돌아오니까 건강적으로 보면은 뭐 건강하다, 예, 병이 곧 낫겠다, 회복하다 이렇게도 볼 수 있어요. 그죠? 지뢰복 자체가 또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 네, 동요가 되면 직계는, 예, 공계가 돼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양의 기운이 없어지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안 좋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그 환자의 상황이라든가 그런 걸 보고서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죠? 이효가 동하면, 예, 택계로, 예, 기쁨이 생긴다예요. 그죠? 어쨌든 이효는 휴복, 길, 휴복. 여기서 모든, 예, 회복해서 돌아온다는 거는 일량한테 다 돌아오는 거예요. 일량한테 돌아오는 거. 일량을 기반으로 어떤 정치적인 행위를 해야 된다는 걸 얘기를 해요. 또, 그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그래서 이제, 이형 이제, 여기서 이제 2호까지니까 얼마 안 갔잖아요. 그래서 휴복, 천천히, 예, 휴는 실휴자이기도 하고, 예, 그만두다, 예, 그만두고 진행했던 일을 다시 정지하고서, 예, 그만두고 돌아오니, 쉬면서 천천히 돌아오는 걸 수도 있고요. 예, 멀리 안 갔으니까 바로 회복이 가능하다. 금방금방. 예, 그러니 길하다 라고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아까 동요가 되면 택계예요. 그죠? 택계는 뭐 이게 친구가 돌아올 수도 있고 기쁜 일이 있다라죠. 기쁨. 예. 그런 기쁜 친구들을 우연히 만난다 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빈복, 여, 무구. 빈복은 이제 사면은 빈복은 자주, 예? 자주 빈자입니다. 예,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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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주 돌아온다예요. 예? 자주 돌아온다. 항상 삼효자리는 건의천께서도 설명드렸듯이 늘 반성의 자리이기도 하고, 왜 반성의 자리냐면 삼효는 항상 요 사효로 올라가려고 하고 이 삼효의 아래 합계의 가장 위에 있는, 예, 자리예요. 물론 중운 자리는 2호지만, 예, 여기서 3호에서 이제 4호로 말 그대로 지방간에서 이제 중앙청으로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기 때문에 자리가 위태롭다라기도 하고, 예, 현재 자리에서 자꾸 욕심을 많이 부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욕심 부리기 전에 반성을 해라, 하루하루를. 예. 그래서 건의청께서도 <clears throat> 예, 종일 건건 석청약, 예, 종일 하루에 열심히 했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녁에 청약, 예, 후회하고, 예, 반성을 하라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도 이 복은 일요인 양후한테 되돌아가는 거라고 얘기했죠. 회귀해서. 그렇기 때문에, 예, 올라가지 말고 이제 그렇게 자주 힘써서 다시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허물이 없다. 그 다음에 사효는, 네, 중행 독복. 지뢰복계는 말씀드렸지만, 전 시간에 뇌계는 큰 도로변이라고 됐고 시장의 길가예요.
그 다음에 곤괘는 그냥 일반적인 길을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간괘는 좁은 길을 얘기를 했어요. 그죠? 어쨌든 지뢰복으로 해서 양이 앞으로 갈 길이 이제 쭉 뚫려 있다 해요. 그죠? 가운데가 길이 뚫려 있다. 그래서 그러니까 중행을 가는 데 있어서. 예. 근데 여기서 계속 가다 보면 다 음들이잖아요. 그죠? 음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음들의 음은 길흉으로 따지면 좋고 나쁨으로 따지면 좀 소인과 대인, 군인, 소인과 대인으로 따지면 소인의 길이에요. 소인의 무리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효와 사효는 서로가 어떤 관계라고 했어요? 응을 하고 있는 관계예요. 그렇기 때문에 음들 사이에서도 이게 홀로 빠져서 회복해서 돌아온다. 그렇기 때문에 독복이 이렇게 나온다. 응? 네. 응을 맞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서로가 응을 하고 있잖아요. 1호하고 4호가. 그래서 이렇게 홀로 또 무리에서 이제 홀로 이렇게 돌아온다. 회복해서. 그래서 독복. 이 호를 얻은 사람은 현재 상황에서 이제 많은 주위에 약간 간신배라든가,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을 믿고 어떤 정책을 다뤄야 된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모든 정치 행위를 1호인 백성을 기반을 아니 그리고 또는 어떤 근본을 잊지 말고 다시 회복해서 돌아와야 된다. 산지밖에서도 얘기를 했었어요. 삼효가 이렇게 허물어져 가는 상황에서도 삼효가 박지무구, 그죠? 허물어 가지만 그 허물어가는 물이 음들에서 깨질 박자니까 음들에서 또 나도 떨어져 나간다. 떨어져 깨져서 가니까 허물이 없다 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음들의 무리에서 떨어져 나가니 계속 이 사람들과 동조해서 이 양을 해치려는 게 아니라 서로 응하고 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스스로, 그러니까는 안 좋은 상황은 안 좋은 상황대로 어떤 거를 진행을 해야지만 허물이 없다라는 걸 얘기를 해요. 그죠? 그거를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걸 암시를 하죠. 또 말 그대로. 마찬가지로 지뢰복귀에서도 요 사효가 서로 응하고 있으니까 여기서는 많은 무리에서 홀로 돌아온다. 홀로 돌아와 회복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예, 유고, 이거는 돈복, 무회. 이거는 네, 오요 다시 할게요. 네, 오요는 돈복, 무회. 예. 오요는 두터울 돈. 그 다음에 두텁다. 그 다음에 부지런히 힘써 애쓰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예. 여기서는 부지런히 힘써 애써서 회복하는 거를 얘기를 해요. 왜냐면 이제 여기서부터 회복해서 이제 오는 건데 너무 멀리 갔잖아요. 그러나 이게 임금의 자리예요. 예, 임금의 자리이기 때문에, 예, 이런 많은 무리들을 데리고, 예, 회복해서 돌아와야 된다. 두터운 거보다는 아무래도 이렇게 힘써서 멀리 왔으니까 힘써서 돌아가서 회복해야 된다. 이런 의미가 더 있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런 의미, 그러니까 돈자가. 그래서, 예, 그걸 힘써서, 예, 힘써 애써서 부지런히 해서 이렇게 돌아와야지만 후회가 없다예요. 그죠? 오요를 얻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러 가지 일들이 주변에 좀 많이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부지런히 그런 것들을 정리하고 힘써서 할 상황이다. 예. 그래야지만 그래서 회복해서, 예, 해야 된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예, 상륙은 미복, 흉, 유, 재생, 용행사, 종, 유, 대패, 이기, 이기, 군, 구, 국, 군, 흉, 지우 10년, 불국정. 좀 기네요. <laughs> 길어도 일명 되게 좋지 않다예요. 그죠? 예. 상륙은, 예, 끝까지 왔기 때문에 아까 제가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예, 회복해서 돌아가지 못한다예요. 그죠? 예. 그래서 상륙은 이제 회복하는 데 있어서 걸린다가 아니라 힘든다, 아니 못 돌아온다가 더 맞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미복이다. 그래서 흉, 유재생, 그러니까 재앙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사실은 이게 산래있게로 해서 어떤 일을 결과를 보면 산래이 소화하다 그러거든요. 입을 씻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예. 근데 사실은 이제 간깨로 멈춘 거예요. 그거보다는. 음? 그래서 오히려 어떤 하는 일을 위해서 정지하라, 멈춰라, 이런 의미가 더 많다. 그래서 이제 뭐 아까 산레이는 크게 보면 이게 화깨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불, 화, 불로 인한 그런 화재, 재앙, 요걸 얘기를 하겠죠. 그죠? 그래서 흉하고 그런 재앙이 따르니 거기서 이제 그런 와중에 또 이제 군대를 이끌고 어떤 일을 진행을 하려고 행사를 해요. 그죠? 그러면은 종국에 크게, 예, 대패한다 이거죠. 그래서 그 나라를 다스리는 임금, 다스리는 자에게서는 흉함이 있다라는 얘기를 해요. 그죠? 흉하겠죠. 그래서 지후 10년 불국정 어디 갔어? 예. 그 정벌하는 데 있어서 정벌을 근데 이제 10년에 걸려도, 예, 정벌하지 못한다예요. 군대를 가지고 가더라도. 예. 그래서 때문에 어쨌든 회복하는 데 있어서, 예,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많은 무리들을 데리고 가려고 하나 어떻게 돼요? 대피한다는 얘기죠. 상효는 이제 예, 회복이 끝난 상황이기 때문에, 예, 너무, 너무 이제 지나쳐서 너무 멀리 왔어요. 그래서 돌아가기가 너무 힘들다. 애써서 하기가 힘든 상황이다. 그래서 상효를 얻은 사람은, 예, 좀 좋지 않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어쨌든 지뢰복은 일요, 새로운 기운, 양의 기운이 오면서, 예, 뭐라 그랬죠? 예, 말 그대로 설날이에요. 그죠? 설날, 새해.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앞으로의 어떤 일이든가 진행, 미래에 대한 어떤 계획, 예, 과거 일을 정리하고 새롭게, 예, 미래의 계획을 하면서 회복해서 어떤 일들을 진행하라. 그런 일들이 길하다. 그러기 전에는, 예, 그 상황에서는 바로, 바로, 예, 회복해서, 다 일양한테 다 돌아와서 회복하면서, 예, 어떤 일을 하라는 게 전체적 효사의 내용이에요. 그죠?
그렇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지뢰복개, 네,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